여기는 갤럭시 그랜드 리조트 덱. 이야, 와, 우와! 거의 워터파크급인데 봐라. 야, 와. 이야, 그래, 이게 수영장이 진짜 크다니까. 야, 이게 뭐 거의 워터파크라니까 진짜. 야, 이렇게 호텔들이. 이야, 갤럭시 리조트 수영장. 거의 수영장이 아니라 이거 워터파크급입니다. 워터파크급. 갤럭시 호텔, 안다즈 호텔. 야, 수영장에 무슨 유수풀이 있고, 야, 인공모래사장. 자, 비치 타월을 받으러 가볼까요? And can I get two towel, please?
Yeah, sure.
Thank you. 야, 이 크긴 크네.
절로 가요, 절로.
우리 현 위치가 어디고?
수영장 여긴데 수영장 하나를 더 지나서 여기가 있는 것 같은데?
아, <laughs> 아, 맞네.
와, 꽤 걸어야겠는데?
아, 아니다. 이게 근데 그렇게 멀진 않을 거야. 이게 호텔 지나서 여기인데 유수풀이 여기고, 여기 반야틀이고, 우리 여기 위치 여기고, 요 풀이고, 아, 여기는 요거고, 씨, 뭐 이마이 크노. 아, 맞네. 요 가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되겠다. 야, 파도 온다, 파도 온다.
오. 오. 무서워서 못 들어오는 서혜영. 무서워서 못 들어오는 서혜영.